못된 마음을 일어날 때 이 첫 번째 단계는 이 정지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그 못된 마음이라는 것을 못된 마음으로 알아봐야 되는 거. 그게 이제 상당히 중요해요. 그것을 못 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가 자주 하는 말이지만 정지가 마음을 바꿔준다고 하는 거예요. 정지가. 자기 마음을 바르게 보는. 그러니까 불유익한 마음을 불유익한 마음으로 보는 거. 이런 마음이 나한테 유익하지 못하구나. 이런 마음이 나한테 위험하구나. 이런 마음이 뭐랄까, 이런 못된 마음 때문에 나는 이제 평생 괴로웠고, 이런 못된 마음 때문에 못된 마음을 집착해서 못된 마음을 따라가고 못된 마음과 함께해서 이렇게 괴로웠구나. 또 전생에는 삼악도에 떨어진 이유도 이런 번뇌를 따라가서 번뇌와 함께해서. 그래서 이 번뇌를 번뇌로 알아보는 거, 업을 업으로 알아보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한 수행이에요. 그래서 이 정지가 있으면, 정지는 바로 구별하는 지혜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마음에 있다고 했잖아요. 유익한 마음, 그리고 유익하지 못한 마음. 유익한 마음은 선한 마음, 자비심, 신심 이런 마음을 의미하고, 이렇게 유익하지 못한 마음은 번뇌, 아집, 못된 마음 이런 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중립적인 마음. 중립적인 마음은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유익하지도 않고 불유익하지도 않고. 그래서 이런 마음이 이제 이런 마음을 구별할 줄 아는 그런 이제 수행 방법도 있잖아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이제 유익한 마음이 있을 때 오른손을 쥐고 이렇게 한번, 왼손, 불유익한 마음이 있을 때 왼손에 한번 스스로에게 신호를 주는 거죠. 이게 불유익한 마음이구나, 이런 마음이. 꼭 그렇게 안 해도 되지만, 일단 중요한 것은 이제 자기 마음을 계속 알아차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기 마음을. 왜냐하면 계속 놓치거든요. 계속 놓치고 계속 이 못된 마음과 함께하고 이렇게 계속 그렇게 해요.